토목코리아에서 하는 돌이 가장 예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에서 물건이 나가면 굉장히 싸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 검은절 경계석의 가장 큰 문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검은 점 있잖아요. 이게 흑점이라고 그래요. 여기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아 이렇게 이 우라가 있, 있지요. 이 포천석 계열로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세팅을 했어요. 지금 현장에 맞게. 국내 벌크선이라고 배 하나에다 경계석만 넣어서 성공한 게 저밖에 없어요. 전설이지요. 이 항해 전설입니다. 아, 오늘은요, 경계석의 긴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드릴게요. 형님, 경계석이라고 하면 토목코리아가 대한민국의 경계석을 거의 끌고 왔지요. 이십오 년 전에. 그래서 그때 이전에, 이 야드 이전에, 지금 예전에는 이게 다 저희가 하던 경계석 야드예요. 여기는 저희가 국가한테 분양받은 야드인데, 경계석을 하다가 이게 너무 힘들어서 잠시 멈췄다가 요즘 경계석을 다시 하는데, 제가 이번에 가서 광산을 다시 찾고 깨끗한 경계석을 다시 찾아서 천천히 경계석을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땅이고요. 그리고 경계석 얘기를 하면 지금 경계석이 밑에서 샤먼이라는 밑에 쪽에서 오면 조금 흑점, 흑점이라고 합니다. 검은절. 경계석의 가장 큰 문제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검은 점 있잖아요. 이게 흑점이라고 그래요. 여기 있고 이렇게 이런 검은 점들이 되게 많은 돌을 씁니다. 건축 판재를 못 쓰는 돌을 써야 되니까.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이거 보면 이게 우라라고 해요. 물을 묻히면 팍 표시 나는데 제가 그냥 있으시고 물을 한번 묻혀 볼게요. 어, 자, 자, 이걸 우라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아, 이렇게 이 우라가 있, 있지요. 요즘 현장들이 대부분의 이런 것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는데, 아, 근데 경계석은 한편으로 조금 감안을 해야 되는 문제는 뭐냐면은, 어, 좋은 건 다 판재를 써요. 이런 건 판재, 이런 우라나 흑점 있는 거 판재 쓰면 큰일 납니다. 그거는 현장이 다 빠꾸 맞아 나오기 때문에 판재로 다 쓰고 나서 남는 돌, 아니면 판재로 못 쓰는 돌을 경계석으로 만들어서 오는데, 이번에 이제 이거는 예전에 지금 여러 가지 현장 대부분의 이걸 하고 있고, 저희가 하고 있는 올해 현장이 신포천석이라는 돌로 저희가 현장 지원을 해요. 신포천석이라는 돌로 하는데, 요거 내용을 조금 보시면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은 돌 중에는 가장 깨끗합니다. 저희가 광산에 가서 어 이번에 원석도 다 보고 그 다음에 물건도 보고 체크를 해서 이거 이름도 그냥 신포천석이라는 개념으로 이름을 끌고 가면서 물건인데, 품질은 기존의 현재의 경계석으로 풀려 있는 것 중에는 최고 좋아요. 붉지도 않고. 그 다음에 포천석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면 약간 약간 붉은 기운이 있어요. 우리나라 이걸 포천석이라고 합니다. 이 잎돌을. 그리고 이게 없이 조밀조밀하고 하얀 걸 거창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돌들을 포천석 계열이라고 하는데, 이 포천석 계열로 국내에서 가장 저렴하게 세팅을 했어요. 지금 현장에 맞게. 대신에 저희는 현장에 맞게 돌이 들어가지요. 여기서 까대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낱장으로 분류를 안 해요.
현장에 필요한 수량 근저리로 물건을 팔레트 단위로 출고하는 거를 굉장히 저렴하게 물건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워밍업이라서 저희가 지금 아주 많은 일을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서 어, 대부분의 아시는 분 하지만 국내 벌크선이라고 배 하나에다 경계석만 넣어서 성공한 게 저밖에 없어요. 전설이지요. 이 항해 전설입니다. 여기 다 쌓여있는 이 전부 다 여기 쌓여있는 이 전부의 돌만큼 이 돌을 한 배에다가 실어서 벌크라고 합니다. 한 배에다가 실어서 한 번에 몽창 와본 적이 있어요. 와, 저도 사실은 겁났었습니다. 금액만 몇 억이 드니까. 그러니까 배에다 잘못되면 다 버릴 수도 있고, 경계석은 정말 무식하게 했던 어떤 토목코리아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저희가 이제 소비자한테 전시장도 만들어야 되고 뭐 등등 하면서 경계석을 잠깐 멈췄다가 지금 올해부터 다시 현장 지원을 합니다. 저렴하게 전원주택, 단독주택 짓던지 전원주택 짓던지 타운하우스 지으시는 분들한테 현장 지원을 좀 저렴한 모델로 이렇게 나가는데, 이거보다 더 싼 데도 좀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신에 돌이 안 좋을 겁니다, 거의. 왜냐하면 저희가 시장 가격을 아니까. 그렇게 하고, 특히 건재상은 저희랑 안 맞아요. 건재상은 회사로 전화하셔서 나 건재상이다라고 미리 밝혀주시면은, 어, 그리고 큰 회사들은 그냥 미리 나는 무슨 회사인데 어, 현장이 몇 개 있어 밝히시면 저희 도매사업부로 전화를 바꿔줄 거예요. 그렇게 지원을 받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현장들 있잖아요. 각자 전국에 있는 현장들은 이런 식으로 저렴하게 물건을 받을 수 있으니까, 아, 그렇게 도움을 받으면 되고, 돌 자체는 지금 계속 설명드렸지만 신포천석이라고 합니다. 이 돌을. 어, 그리고 형님, 경계석은요 그렇다고 다 좋은 게 아니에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경계석은 천상 돌 중에서 B급, B급이라고 하면 뭐냐면 부스러지는 돌은 안 돼요. 지금 회원님들 포천석 잘못 받으면 다 녹물 나는 돌 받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왜냐하면 저는 중국에 있는 광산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천석을 잘못 받으면은 어, 녹물이 있든지 돌이 약한 거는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녹물이 나와요, 안에서. 그런 돌은 B급도 아니에요. 그건 돌이 아니에요. 그건 경계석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얘기하는 경계석의 B급은 뭐냐면 돌은 단단한데 단단한데 우라가 있어요. 검은 뭐 이런 하얀 줄이 있던지 아니면 검은 흑점이 있던지 이거를 B급이라고 합니다. 어, 강도는 문제가 없는데 모양이 약간 뭐 문제가 있는 걸 B급이라고 하고, 저희는 대부분의 경계석 중에 그래도 저희가 가장 A급 돌을 쓰고 있는 회사고, 어, 녹물이 나고 이러는 포천석 쓰고 그러면 또 큰일 납니다. 그래서 현장을 돌 석종을 할 때 저희가 얘기하는 신포천석이라는 단어를 저희가 쓰고 있으니까 이 돌은 문제가 없어요. 나중에 하시더라도 현장에 나갔는데 뭐 비우고 몇 해가 지나도 변색이나 탈색이나 이런 게 안 옵니다.
아무리 돌이라고 해도 그런 증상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포천석이라는 걸 했고, 흑점이나 우라, 특히 우라가 없어요. 하얀 줄 있잖아요. 경계석 쭉 시공했는데 막 하얀 줄이 몇 개 몇 개 있으면 굉장히 밉거든요. 그 하얀 줄이 없기로 유명한 돌입니다. 근데 얘기하잖아요. 개 중에 한두 개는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현장에서 감내해야 되는 문제예요. 어, 기존에 있는 돌 중에 가장 좋다는 뜻이고, 판재 만드는 돌로 경계석을 만들어 온다 이런 뜻은 아니에요. 참고로 여기 뭐 야드 이게 몇 회사가 있다고 경계석을 한다고 해도 전체 통틀어서 제가 하는 돌이, 토목코리아에서 하는 돌이 가장 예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항에서 물건이 나가면 굉장히 싸다는 것도 설명을 드리고, 돌에 대한 설명 드리고, 회원님 참고로 여기 항 출고 시스템이라고 해요. 저희가 계속 많이 어, 떠들었잖아요. 항에서 바로 현장으로 나가는 출고 시스템을 이용하면 물건을 굉장히 싸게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대신에 전제 조건이 팔레트로만 나가야 돼요. 참고로 이렇게 하시고 오늘 또 경계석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